서브웨이. 오늘은 서브웨이를 밥으로 대신 먹을 거예요. 제가 과제 해야 하는 시간이랑 겹쳐서 배달로 시켰는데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이런 쿠키를 같이 시켰거든요. 하지만 제 밥은 이거고 이거는 이따가 가족들 먹게 거실에다 둘게요. 뭔가 간식도 안 먹게 되니까 그냥 굳이 먹어야 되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Egg, egg mayo 시켰어요. 음, 음. 음료수는 콤부차예요. 선풍기 소리 좀 거슬리실라나?
어 저거 뭐야? 이거 왜 뺏어? 이씨 저거 아이템 뺏는 제가 알기로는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된 걸 일단 어 오케이. 어 뭔가 사운드 같은 것도 좀 젠장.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제발 저 쏘지 마세요. 어 말이 돼? 떴니? 아 말. 아니 이거 한 발인가? 아니야. 진짜 총밖에 없어. 너한테 쏴. 어 왜 너한테 쏴 바보야? 겜스타. 야. 어 담배 아이템은 똑같네. 내가. 아니, 오십 대 오십인데 굳이 그치? 들었어.
어머 어머 어머.
아픈 나이가 아니야. 에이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 와 진짜 중요한 좋은 아이.
이거 좀 깔고 먹을게요.
일단 담배 좀 피자. 자.
배불러.
오, 대 오죠? 피지 마.
배부른 게 아닌데.
어지러울 텐데. 몸이 안 좋을 텐데.
명치가 아픈데 지금. 너무 빨리 먹었나?
아니 왜? 아 끝났어. 나이스.
너무 빨리 씹어 삼킨가?
이러면 실탄 두 발에 각자. 나이스. 이러면 아니 네 개씩 주냐? 나 너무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줘 아이템? 원래 이렇게 많이 줬나? 네 발, 네 발. 어. 진짜 많이 줘. 운이 좋아 보인다. 아, 이거 너무 아닌데.
<laughs> 저 바보 아니야?
지금 다 진짜 총 아니야? 내가 말이 많이 줬잖아. 뺐어? 내가 많이 줬잖아. 진짜 총 그렇게 없다고 이래. 잠깐만, 아이템 없는데? 아, 안 돼. 아이템 많이 써야겠다. 잘가. 뭐야. 그래요. 나만의 작은 파란색.
아닌데?
이게 제가 원격 그 학교에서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모자이크를 할 바에는 안 한, 아, 그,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따가 산책할 때 영상을 다시 키도록 하겠어요. 바이. 운동 갑니다. 선크림 다 써서 못 발랐는데. 저쪽에서 내려왔어요. 어, 나 머리 왜 저래? 닭뼈슬 같아. <laughs> 닭뼈슬 같아. 머리 왜 저럴까? 음. 아, 너무 예뻐. 나 이런 거 좋아. 자전거가 너무 많네. 저쪽에서도 오는데 저쪽에서도 와. 여기가 자전거랑 사람이랑 같이 다닐 수 있는 거리라 제일 위험해. 여름에 좀, 좀만 더 덜 더우면은 이거 입고 계속 운동할 수 있는데 운동 가려면은 두 시간이나 남았어. 너무 일찍 나왔다. 세 시쯤 나와야 됐는데. 음, 물 냄새나. 나무 흔들리는 것조차 예뻐. 근데 바람이 졸라게 불어. 짠! 아까 산책에서 갑자기 넘어와 버렸죠. 산책하다가 중간에 엄마 만나서 동생 교복 찾으러 갔다가 병원 잠깐 들렸다가 바로 헬스장에 가갖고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해 좀 보실래요? 진짜. 아, 올라가야 돼? 아, 덥다. 조심해야 되는데.
아, 운동화 신고 왔어야 됐는데 아무 생각 없이 왔어. 이제 쭉 내려갑니다. 일부러 초급자로 왔어요. 저번에 완전 처음부터 시작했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아, 힘들어. 오늘 아까 <laughs> 엄마가 새우튀김 한 거를 먹어버렸어요. 엄마가 기름 쫙 빼서 먹을 거, 먹을 거면 기름 쫙 빼서 먹어 이랬는데 쫙 빼서 한 개 먹었으면 괜찮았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두 개나 먹어서 진짜 먹고 후회했어. 그리고서 치킨 먹고 나왔어요. 그거 먹고 일 점 삼 킬로그램? 아, 이 점 삼 킬로그램죠? 아까 팔십오였으니까 그만큼 쪄서 나왔는데 그 벌레 기피제도 안 뿌리고 그냥 나온다고 양말도 안 신고 지금 <laughs> 운동화도 아니야. 그냥 나왔어. 아, 아 힘들어. 진짜 체력이 개오바다. 일로 가는 거 맞나 근데? 더워요. 아, 목말라. 으짜. 아, 무서워. 땀이 진짜 뻘뻘 나. 마실 것도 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아, 근데 각 사기도 뭐한 게요. 그, 어! 초급자 말고는 이쪽으로 내려와요. 어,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산, 어떻게 잘할까? 약간 장비빨은 아니, 장비빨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나보다 한참 어른이신 분들인데 막 그냥 그 등산 짚는 거 없이도 잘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부러워요. 으아, 아, 너무 힘들다. 와, 저 지금 팔에 땀이 장난 아니에요. 와, 벌레 짱 많아. 내일은 기피제 필수다. 옛날에 등산 진짜 극혐했는데 왜 올라오는지 알 것 같아. 아, 힘들어. 다 왔다. 이거 있다. 또 방구석 뷰죠? 신병 삼까지 다 봤어요. 너무 재밌어. 이거 왜 이래? 넷플릭스 저만 지금 안 되나요? 돈이 계속 나가는데? 저걸 어떻게 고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짜증나네. 짜증날 때는 음, 나 모범택시 보고 싶은데 이거 언니 계정인데 기억 안 나.
밥버거. 이거 들어간 거였는데 여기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아니 이거 말고요. 아 이거. 어. 빨리 엽서를 찾아야 엽서 꾸미는 걸 보여드리고 다꾸를 하고 하는데 그게 엽서가 어디 갔을까 도대체. 음. 원래 닭발 먹으러 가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먹으려 그랬거든요. 근데 속 버릴 수도 있기도 하고 먹고 운동 나갈 거니까 그냥 먹겠다는 뜻이에요. 햄 에그 샌드위치고 치즈랑 야채가 가득 들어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마침 맥주도 땡겼는데 아보카도. 에이, 모르겠다. 그냥 먹자. 으아! 아우, 머리야. 내가 왜 여기 누워있지? 그런데 왜 이렇게 이건 주인의 것이며 시력을 되찾으려면 눈이 좋은 사람에게 이 아보카도를 전달하세요. 문자 내용대로 다른 사람한테 아보카도를 줘야지 내 시력이 돌아오는 건가? 그런데 이건 또 어떻게 나만
해보자. 사람 많은 곳에서 영상 찍기 창피하니까 최대한 사람 안 다니는 곳에서 걸어다니는 곳 공원 있었지? 응, 누군가 치우겠지. 이러라고 항상 우연히 있는 거
회사 일 때문에 부산에 갔다가 새벽에 졸려 죽겠다. 와, 잘 뻔했를 벗어나 가장 먼저 보이는 편의점에 들어갔다. 마침 출출하기도 했고 뭐 좀 먹.
바람 불어서 좋다. 골프 치는 사람들이 진짜 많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은 반말. 안녕하세요. 난 왜 카메라만 켜면 이렇게 어색하지? 일 번. 오늘 아침에 너무 늦게 일어나서 공복 몸무게도 못 쟀고요. 공복 몸무게 못 재서 퇴근하고 여기 이렇게 쟀고 도시락 영상도 못 찍었는데 가슴살, 새우, 야채 볶음밥 챙겨가서 두 숟가락 남겼어요. 밥 먹다 보면 명치가 아파서 그냥 안 먹, 잘 안 먹게 되고 결론은 지금 살이 쪘다. 배고파서 킨 건 아니고요. 오늘은 이랬다라고 말을 하려고 켰습니다. 오늘 일단은 머리 말리는 대로 자고 일어나서 꼭 공복 몸무게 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월 이일, 물론 지금도 오월 이일이에요. 일단 아침에 봅시다. 빠염. 오늘 도시락, 구운 계란 하나, 고구마, 도시락 끝. 퇴근하고 요거 세 알, 요거 열 개 먹은 것 같아요. 식도염은 난생 처음 걸려본다. 오늘도 집에 와서 공부하기 전에 카메라를 잠깐 켰고요. 오늘 밥은 이렇게 먹었습니다. 초코 크루아상 하나 먹고 해서 총 이백이십팔 칼로리 먹었고 오늘 만 칠천 보 넘게 걸어서 팔백 칼로리 넘게 소모가 됐어요. 요즘 저녁에 배고픈 거는 조금 덜해졌고, 아! 내일은 또 긴 게요. 이 책상들을 다 정리를 할 거예요.
더럽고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심지어 화장대, 화장품 보관함도 따로 사가지고 걔를 책상 위로 두려면은 얘네를 얘, 여기부터 일단 싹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얘네도 지금 아직 둘 곳이 없어서 고민을 좀 빨리빨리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오늘도 공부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끝! 안녕! 다음 날로 이동! 드디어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책상 정리하는 날! 물론 하루밖에 안 지났음. 먼저 말씀드릴 거, 오늘 밥 물론 남김. 저걸 통으로 다 먹었어야 구십팔 칼로리가 되거든요. 근데 다 안 먹어서 몇 칼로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토레타 이백사십 밀리리터 하나 마셨습니다.